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에스티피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에스티피가 계속 하락이 조금 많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중요 자리에 다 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부분 좀 체크를 해보면서 흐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뭐 우선은 최근 여기까지는 우선 이슈로 인한 하락이었다라고 보여요. 여기까지 이슈로 인한 하락이었다라고 보이고, 여기는 이제 이 비트가 빠지면서 이어졌었던 하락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슈가 있었던 상황에서 최근에 비트까지 빠져버리게 되면서 여기서 연속적인 좀 하락이 만들어졌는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게 우선은 여기 깨지면 정리하시라고는 뭐 먼저 말씀드렸으니까 여기 자리 꺾이면 이제 정리하시라고, 여기 뭐 정리하실 분들은 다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자리에서 지금 추가적인 눌림이 이제 또 비트가 하락이 나오면서 같이 한번 또 나와주게 되면서 어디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이죠? 요 정도 자리까지 내려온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가 지금 왜 중요한 자리냐면은 이 장기 파동상 중요한 자리라서 그래요. 요 자리가 결국에는 이게 어쨌든 파동이 지금 타고 가는 흐름의 흔적들을 보면은 요걸, 요거를 같이 선 따라가면서 봅시다, 여러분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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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죠. 자, 이게 지금 변동성 자체가 클 뿐이지 결국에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무슨 파동이죠? 상승 파동이죠. 자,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인다. 이게 상승 파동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최근에 있었던 저점이 어디예요? 결국 여기란 말이죠. 근데 여기까지 내려왔다라는 건 여기 근처에 머무르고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라도 살려주면 어떻게 돼요? 어쨌든 이 우상향 곡선 상승 파동을 이어나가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만들어지면 우상향 곡선 그리면서 상승 파동 타고 가게 되는 거고, 이게 안 만들어지게 되고 깨지게 되면 상승 파동이 꺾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지점에서 지금 어차피 다 내려온 상황에서부터 여기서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기존에 설명드렸던 요 라인은 탄력이 꺾이는 자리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렸었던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서 또 몰리지 못하면 한동안은 시간이 길어질 거다라고 뭐 미리 말씀드렸고, 탄력이 길어지는, 탄력이 죽어가지고 시간이 길어지는 자리라서 여기는 비효율적이라서 정리하시라고 했던 건데, 여기가 꺾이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흐름이 끊어지는 자리예요. 탄력이 아니라 아예 흐름이 끊어지는 자리라고요. 그래서 꺾이게 되면 이제부터는 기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살려내야 된다라는 거, 그걸 꼭 기억을 하시고, 그래도 지금 뭐 너무 겁을 드리고 있지만 사실 살리기만 하면 문제될 건 하나도 없거든요. 뭐 여러분들이 지금 이슈가 좀, 좀 이제 다른 타거래소 관련된 이슈가 막 나오게 되면서 굉장히 지금 막 불안에 떨고 계신데, 우선 업비트에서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일시적인 해프닝으로 한 이거는 일단락 됐다라고 보여요. 이번 하락은 비트로 인한 하락이라고 보고 있고, 결국에는 살려놓기만 할 수만 있다면 이 자리에서 크게 깨트리지만 않고 살려줄 수만 있다라고 하면 또 이런 게 반등은 되게 강하게 나오기는 하거든요. 이 공튀기기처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공을 땅에다가 강하게 던지면 강하게 튀어오르죠. 그런 원리예요, 이게. 여기도 봐봐. 한 번에 수직 하강을 쳤다가 공을 땅에다가 딛고 반등을 치니까 훅 튀어오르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라고요. 강하게 내리쳤기 때문에 강하게 튀어올라요. 이런 것들은. 더군다나 지금 떨어질 때 이렇게 막 굴곡을 그리면서 떨어진 그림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굴곡을 그린다라는 건 매수세가 꼈다가 실패하는 적이기 때문에 매물이 쌓이면서 내려온 건데 얘는 수직 하강을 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매물은 많지 않습니다. 한 번만 저점 자리 잘 잡아줘서 반등만 잘 보여줄 수 있으면 다시 회복 자체는 빠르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기를 꼭 지켜주는지 체킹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그것만 좀 기억을 하시고, 여기서 반등 나올 때 볼 수 있는 패턴은 네 가지입니다. 우선 세 가지는 제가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뭐 이렇게 이중바닥 돌파 패턴 있고요. 뭐 아니면 삼중바, 여기 삼중바닥 이렇게 자, 오늘따라 잘 안 그려지네요. 삼중바닥 돌파 패턴 이렇게 있고요. 박스권 돌파 패턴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한 가지 더, 이렇게 음봉을 이렇게 마지막에 있었던 음봉을 양봉을 이렇게 확 제껴버리는 움직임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요것도 상승장악형이라 그래서 저점을 잡는 패턴 중에 하나예요. 요 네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요 근처에서 깨지 않고 나오게 되면 그건 반등 신호니까 이거 기억해 두시고, 올라올 때 한 백사십 원 정도까지는 빠르게 올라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이니까 요 부분까지만 좀 잘 체크하시면서 안 깨지는지 위주로만 좀 잘 살펴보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좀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오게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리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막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이랑 좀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